안녕하세요. OK저축은행 브리온에서 top laner를 맡고 있는 Morgan 박루한입니다. 일단 힘든 점보다는 약간 걱정했던 부분은 이제 첫 경기 이제 젠지와의 경기가 끝나고 이제 그 경기 피드백을 좀 하고 있는 와중에서 이제 바로 다음 경기가 바로 준비되어 있어가지고 좀 얘기하다가 "아, 얘들아, 그 다음 경기 있으니까 바람 좀 쐬고 와라. 화장실 갔다 와서 갔다 오고" 이렇게 해가지고 좀 전 경기는 잊고 이번 경기 잘 집중할 수 있게 하는 게 가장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인게임적인 부분들은 뭐 저희 경기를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직 좀 부족한 점들이 좀 많아서 그런 부분들은 계속 합 맞춰 나가면서 보완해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. 뭐 생활적인 부분에서는 너무 새로운 친구들이 너무 성격이 착하고 너무 웃기고 재밌기도 해서 네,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뭐 스왑을 하면서 시우 선수랑 이렇게 맞라인전을 하진 않았지만 뭐 솔로 랭크에서나 이렇게 만나면서 플레이해보면은 되게 좀 감각적인 선수다라는 걸 느끼고 있는 선수인 것 같아요. 올라간 만큼 아직 조금 시간이 있다면 있으니까 잘 준비해서 저희가 지난 경기들 하면서 좀 부족했던 부분들 최대한 잘 보완해서 좋은 경기력으로 좀 보여드리는 게 저희의 숙제라고 생각해서 그 부분을 잘 다듬어 오겠습니다.